안녕하세요. 박국장에서 엄마 꾹꾹약사입니다. 6월 14일 화요일 오늘 녹음하고 있고요. 오늘 알아볼 회사는 바로 종근당입니다. 종근당은 한미유한과 함께 탑으로 불리는 제약회사의 상위권 회사이고요. 무슨 단어가 있었는데 한종대, 한미 종근당 대웅 중에 한종대 아니면 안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만큼 종근당이라는 회사에 대한 대중들도 이제 많이 아시고 계시고 회사 자체도 오래되었고 매출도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와 반대로 종근당은 때때로 좀 리스크적인 기사들이 좀 나오긴 하고 있지만 종근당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회사 부서도 종근당 홀딩스 안에 여러 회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아는 제품들부터 지금 하고 있는 신약 개발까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이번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근당 분기보고서 먼저 보겠습니다. 10기라고 나와 있어요. 종근당은 이 김영주 대표이사님이 이렇게 이름이 올라가 있고요. 사업의 내용 보면은 <laughs> 종근당을 본사를 가본 적이 있는데 아현역 근처에 있어요. 사옥이. 그리고 2층에 종자가 이제 우리가 아는 종을 울리는 그 종자이기 때문에 종박물관처럼 종이 엄청 많거든요. 회의실도 잘 되어 있고 저도 이전에 다른 외국계 회사를 모시고 종근당이랑 큰 건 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 회의를 하러 간 적들이 있었습니다. 역사도 매우 깊은 회사예요. 이전에 했던 안국도 깊은 회사였지만 여기도 1941년 전신인 공봉약방으로 설립되었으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1971년, 76년 유가증권 시장 상장 이후에 2013년 인적 분할에 따라 신규 상장하였습니다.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종근당에 대해서는 일반 의약품은 벤포벨이라고 많이들 광고도 하셔가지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임팩타민이나 비맥스에 뒤처지는 이름 value가 되어 있지만은 그래도 벤포벨 굉장히 효과 괜찮습니다. 벤포벨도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임산부들이 많이 먹는 액상철분제 볼그레 액하고 캡슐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 종근당 하면은 진통제 중에서는 낙센이라고 하는 아주 오래전부터 알려진 낙센 진통제 나프록센이 있고요. 그 외에도 아, 또 있다. 젤콤이라고 그 기생충약 있거든요. 기생충약도 이제 많이들 알려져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종근당도 뭐 전문의약품이 메인인 회사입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 보면은 유한종근당, 녹십자, 대웅, 한미와 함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21년 매출액이 1조 클럽 당연히 넘었고요. 1조 3,340억으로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제의약품, 제품 및 상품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사실 제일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거는 전체 매출에서 9.63% 정도 되는 자누비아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것도 이제 licensing은 아니고 co-marketing 개념으로 이제 종근당이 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케이캡, 프롤리아, 글리아티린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종근당은 면역 억제제 제품이 좀 생각보다 굉장히 놀랬어요. 여기가 유일무이하게 시장 점유율이 있는 회사이거든요. 면역 억제제라 하면은 무슨 이식을 했을 때 숙주 간의 그런 반응을 억제하기 위해서 평생 먹어야 하는 제품이긴 합니다. 물론은 이식 이외에 다른 것 때문에 드시는 분들도 많긴 하지만은 이 제품이 전부 다 외국계 회사 제품 수입약으로만 처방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타크로벨이라고 하는 제품이 제네릭으로선 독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이 이외에도 같이 판매하는 프리베나라고 하는 백신도 올라와 있긴 합니다. 그래서 벤포벨 종합비타민류는 이 전체 매출 중에서 1%도 안 된다고 0.8%, 물론 이것만 해도 매출액이 몇십억인 상황이긴 한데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원재료에 봐서도 종근당은 전문의약품 관련된 제품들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항생제, 피페라실린, 타조박탐 이쪽도 매출 순위 수입되는 걸로 이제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제품이고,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도 이 올라가 있는 회사들 중 제품들 중에 두세 가지를 얘기했기 때문에 종근당은 매우 중요한 거래처이기도 합니다. 회사는 본사는 서울에 있지만은 공장은 천안에 있고요. 정제, 주사제, 수액제 다 가능한 상황입니다. 매출에 대해서도 수출 같은 경우가 그래도 1년에 500억이 넘는 거의 600억 올해는 목표로 잡았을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Licensing out 계약도 이제 여기에 나오긴 하네요. 마일란 일본하고 이제 그게 굉장히 크긴 합니다. 마일란 일본, 마일란은 원래 인도 회사이지만 글로벌 회사가 된 회사이지만은 이쪽에 일본 법인하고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licensing out 계약도 있고 licensing in 계약도 있고, 종근당 연구소도 굉장히 사람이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하는 게 많고, 유통 판매 계약도 지금 나온 것만 해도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휴마시스 진단키트도 비독점 판매지만 계약을 하긴 했네요. <laughs> 큐시미아도 알보젠하고 공동 판매 유통 계약을 하기도 했고요. 머시론도 알보젠하고 이렇게 독점 판매로 하고 있고요. 연구개발 조직도 보면은 <gasps> 개발 조직이 <laughs> 그때 지난번에 받은 안국하고도 비교가 안 되게 560명으로 이렇게 효종연구소 이렇게 있습니다. 신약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당뇨계의 TZG, 사이아졸리디온이라고 하는 어려운 단어인데 그쪽으로 인한 듀비에라는 제품 로베글리타존 나온 게 있고요. 이렇게 열심히 신약을 했지만은 트렌드에 맞게 딱 안 나오면은 이게 참 모든 게 환영받지 못하는 상황이긴 합니다. 연구 개발 비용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매출액 비율에서 연구개발비가 10%가 넘는 회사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해야 하고요. 신약, 개량 신약 이렇게 바이오도 같이 하고 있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샤르코 마리투스병이라는 말 저도 잘, 아휴, 어려운 말인 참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나파모스타트 과제도 여기 올라와 있긴 하네요. 그리고 신제품 판매 실적, 발매 실적이라고 나오기도 하는데 2022년 1월에 이제 프리락토 종근당이, 종근당 건강하고 종근당은 또 다르기 때문에 계열사이긴 하지만은 종근당 건강이 락토피스로 대박이 나긴 했잖아요. 소위 말하는 대박 행진이 났기 때문에 약국가용으로 프리락토 프리바이오틱스가 있지만 저희 약국에서는 큰 대박을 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종근당의 뭐 수질, ESG 관련된 노력이나 앞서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도 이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DART 내용이고요. 주식만 보더라도 종근당은 코스피에 종근당 홀딩스랑 종근당이랑 종근당 바이오 다 올라와 있어요. 종근당 자체로 보면은 네, 그래서 종근당 자체만 보면은 89,000원으로 현재가 나와 있어요. 뭐 그 사이에 3년 동안 피크로 26만 원 찍은 적이 분명히 있긴 했는데 20년 하반기쯤에 뭐 3년 동안 최저 55,452원을 빼면은 평타 쳤다, 큰 성장도 아니고 이건 뭐라 해야 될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에 반해 종근당 바이오도 한번은 크게 보면은 뭐 오르긴 오른 게 맞는데 이것도 그때 피크 칠 때 똑같이 11만 9천 원 찍은 적이 있지만은 똑같이 32,550원을 현재 보이고 있고요. 이런 피크가 참 종근당 홀딩스 같은 경우도 더 안 좋아지고 있네요. 그래도 3년 전에도 그렇고 울퉁불퉁이 있긴 했는데 계속 삐죽삐죽이 지금은 3년 중에 제일 안 좋은 시기 같네요. 종근당 홀딩스는. 이런 상황을 일단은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경보제약이라고 자회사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종근당, 종근당 바이오, 경보제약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저도 오랜만이어서 각각 또 하는 일이 다 다르긴 합니다. 유기적 다 하는 사람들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중에 다룰 수 있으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알아봤고요. 기사 중에 한번 참고할 만한 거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랜만에 제약회사 뉴스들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종근당 자체가 천연물 신약 한 연구 오래 한 거 허가 넣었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종근당 바이오나 경보제약이 원료 만드는 것도 까먹고 있던 거 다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21년에 이제 허가받은 제품들을 한번 또 찾아봤더니 함량 다른 거, 뭐 다파글리플로진 몇 미리짜리에 몇 미리다 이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 총 32개의 허가가 되었더라고요. 다파글리플로진하고 서방정이랑 엠파글리플로진의 제품도 보면은 아, 그래도 할 건 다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회사입니다. 미라베그론이라고 하는 generic 없던 거에 대한 허가도 받았고, 뭐 나파모스타트 자체에 대해서도 얘기 나온 게 있고, 아, 또 종근당 바이오 나중에 좀 보면 알겠지만 보톡스도 하는 회사였어요. 파미딘 플러스나 자왕력액이나 뭐 속청키어, 속청큐액 이런 거는 저도 일반 약을 취급하고 있으니까 지금 다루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토파시티닙이란 제품이나 뭐 삼제복합제 최근에 또 허가 나온 것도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섞기만 하는 상황이 참 뭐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하고 있다. 네, 그래도 이 종근당이란 회사는 사람 수가 진짜 많아요. <laughs> 총 직원이 기간제 근로자 뭐 49명하고 정직원 해가지고 2,443명, 3명으로 나오고 평균 근속연수가 7년이 넘는 걸로 나오고 있어요. 사실 회사 한 명이 한 개가 이만큼의 사람들을 고용한다는 자체만으로 저는 엄청 요즘에는 저희 약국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laughs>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종근당이라는 회사 자체는 예전에 비해 많이 분위기가 좋아졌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아니고 다른 분이 다녔던 적이 있는데 굉장히 이제 부서마다 다르지만은 뭐 인사나 인사총무 쪽 부서는 굉장히 이렇게 아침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는 게 당연시 되는 곳도 있었는데 뭐 요즘에는 많이 좋아지고, 물론 그렇게 큰 회사이기 때문에 나라에서 얘기하는 정책을 다 따라야 되겠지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종근당이란 회사는 역사도 깊고 투자도 많이 하고 기대하는 것도 큰 회사다 보니까 앞으로도 어떤 비전을 갖고 움직일지 저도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다른 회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